화사한 피부 한가인 이유 사용 제품들. 아쿠아덤 아미노산 콜라겐 제품은 프랑스에서 직배송되는 건강기능식품으로 피부 탄력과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제품의 원료와 영양정보는 상세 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소비기한과 보관 방법 또한 중요한 정보입니다. 두 개 세트로 제공되어 경제적인 선택이 가능하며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을 잘 확인하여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피부 고민이 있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퓨리카 뮤신 글로우 뮤신 콜라겐은 20g씩 담긴 스틱 형태로 총 10포가 5박스 구성으로 제공됩니다. 이 제품은 누구나 쉽게 섭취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하루 한 포로 간편하게 피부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. 소비기한과 보관 방법 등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니 유통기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각 스틱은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젤리 형태로 되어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특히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 꾸준한 섭취를 통해 더욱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제품은 철갑상어 추출물 95%, 철갑상어 골드진액엑기스입니다. 이 제품은 기력과 건강 증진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미국과 일본 등지로 수출되는 만큼 품질이 보장된 제품입니다. 70ml 용량의 30개 포장이며 철갑상어의 고농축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 기대 이상의 효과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영양성분과 소비자 안전주의사항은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건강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